네, 반갑습니다. 고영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고영, 우리 또 계속해서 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고영이요, 지금 뭐 어영부영한 움직임을 보여주다 보니까 지금 구간 또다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굉장히 막막하신 분들이 또 많으신 것 같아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한테 이 고영에 대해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랩부터 한번 다시 잡아드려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또 다음 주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제 시나리오 전략들 보시면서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른 고영 개인 주주님들도 제 거 영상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지금 구간 여러분들 사실 개인들의 투매하는 물량이 또 일어날 수 있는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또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일단 고영의 그동안의 주가 상승의 원인을 보면은 지금 10거래일 동안 기관 매수세가 좀 집중이 됐어요. 결국에 이 3분기 실적에 대한 모멘텀 때문에 올라갔고, AI와 HBM 반도체에 대한 투자가 확신이 되면서 의료 로봇에 대한 FDA 승인이 또 앞서면서 미국 병원에 7, 8월 달에 또 설치를 앞두고 있고, 결국에 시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올라갔죠. 자, 그러면 이 고영이 어떤 핵심 산업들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뭐 카이메로만 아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결국에 이 3D SMT 검사 장비와 더불어서요, 1위예요. 여러분들 참고로 1위입니다. 그리고 반도체 dispensing 검사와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이 서브웨어 카이메로죠. 그리고 이 의료 로봇 뇌수술 지니언트 클래니얼까지 신사업을 25년도에 본격화를 했습니다. 자, 이미 17조 원에 대한 뇌수술 로봇 시장을 공략을 했고요. 25년도 1월 달에 FDA 승인을 받으면서 고영이 엄청나게 올라갔을 때가 그때였죠. 저랑 같이 대응하신 분들 아시죠? 여기서 제가 이거를 언제 매매를 시켰냐면 우리 주주님이랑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가져갔고, 수익권 가져갈 때도 제가 앞전 매물 여기가 두 번째 돌파 라인이기 때문에 맞고 떨어질 수가 있다. 더 가더라도 포기해야 된다라고 했죠. 여러분들 바로 떨어졌죠. 자, 그러면서 지금 이제 가져가고 있는데, 잘 봐요. 지금 고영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게 이 해외 시장에 대한 산업 확장 부분이에요. 지금 중국과 인도 시장을 또 공략하고 있고, HBM과 AI 반도체 솔루션에 대한 확장을 통해서 약 1,000억 원에 대한 인수를 또 가지고 왔죠. 자, 그러면서 의료 로봇에 대한 상용화를 또 가지고 왔고요. 16대를 목표로 잡고 있고, 3년 안에 몇 대? 300대를 목표로 잡고 있어요. 그러면 이 AI 공장이 최적화가 되게 된다고 하면은 지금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이 일본 시장까지도 또는 중국 시장까지도 이 허가만 받는다고 하면은 쭉쭉쭉쭉 뻗어나갈 수 있다는 얘기야. 이거를 인지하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26년도 일정이 굉장히 또 중요한데 지금 의료 로봇에 대한 설치 대수가 또 가속화되기 시작했죠. 벌써 50대가 예약으로 좀 잡혀 있는 상황 속에 있고요. 지금 저가형 라인업, 이 노바도 지금 라인업에 대한 또 구축이 되면서 결국에는 이 3년 안에 여러분들 연내 매출을 2배를 상승시킬 목적을 또 가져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 잘 봐요. 고영이 지금 여기서 맞고 어떻게 했습니까? 눌렸죠. 자, 또 올라가네요. 또 어디서 맞고 눌려요? 21,000원 라인이죠. 자, 결국에는 지금 이 21,000원 라인만 도달하면 어때요? 그때마다 하락이 나왔죠. 근데 지금 구간 잘 봐. 여러분들. 지금 떨어져요? 아니죠. 횡보세로 바꾸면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물량들 다 잡아가고 있죠. 자, 그리고 지금 올라갈 때 마지막에 물량을 다 받았어. 여러분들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 지금 기관들의 물량을 보자고 하면은, 자, 기관들 16.4%에 40% 지금 비중을 어때요? 들고 가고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 고영이요, 지금 구간에서 절대 끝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두 명이 폭발적인 성장을 갖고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지금 이 고영 들고 가시면서 또 마음이 또 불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이 불안한 요인이 뭐냐면 결국에는 이 확신이 없기 때문이에요. 확신. 이 확신이 있으셔야 돼요. 왜요? 여러분들은 그냥 지지 저항 조금 더 하면요, 거래량만 보고 대응을 하시니까 계속 이 종목이 조금만 이탈해도 어때요? 아, 손절할까? 또 이탈하면요, 아, 담배 한 대 피고, 아, 손절하자. 또 올라타면요, 아, 매수해야 되나? 이러고 있으니까 어때요? 계좌가 계속 녹아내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절대 이렇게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저는 이 주가의 방향성을 읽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결국에 이 방향성을 정하는 게 누굴까? 여러분들, 저는 이 고영의 최대 주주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대주주가 되겠죠. 그럼 우리가 이 대주주에 대한 생각과 더불어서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이 미공개 일정까지 전체적으로 체크해 간다고 하면 우리 수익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요, 여러분들이 고영을 대응하실 때만큼의 반드시 이 레포트 파일 보시면서 대응을 이어가야 된다라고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셔도 됩니다. 자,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문자로요 간단하게 고영이라고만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또 이 레포트 파일 전송을 드릴 건데, 제가 이 내용들을요 지금 공개를 안 하는 이유가 있어. 왜 그러냐면 제가 만약에 이 미공개 일정이나 이런 거 여기서 다 뿌려버리잖아요. 그러면 개인들의 엄청난 추가 매수세가 두 명이 들어오겠죠. 그럼 세력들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
주가 다시 개인들 털어내고 가야 되기 때문에 돌아가는 수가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 이런 불상사가 발생되면 안 되기 때문에요. 제가 문자를 주시는 분들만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 꼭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나는 아직까지도 텔레방 못 들어왔다 하시는 분들 있죠. 벌써 300분이 넘게 들어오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는요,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입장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꼭 함께 좀 대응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당연히 모든 자료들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드립니다. 그럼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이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한 단타 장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를 치실 때는 항상 고민이신 게 뭐냐, 첫 번째, 확신이 안 드실 거예요. 내가 이걸 들어가도 되나? 라는 고민을 하시는 와중 속에서 항상 주가는 어떻게 해요? 이미 펌핑돼 버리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죠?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왜? 그 종목을 검색기에서만 떴다고 사면은 그거에 대한 모멘텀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해요, 안 해요? 안 하신단 말이야. 그러다가 주가 올라가면은 어영부영 갈 때쯤에 샀다가 주가 좀만 핸들링하면 어떻게 해요? 손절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여러분들한테 8시 40분에요. 제가 매일매일 장전이라는 문자를 넣어드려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지 좀 이야기 드려보자고 하면은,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단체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자, 보이시죠? 장전 급등 종목 받기라고 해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딱 한 개씩만 매일매일 선정을 해서 드리고 있고, 자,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삼영의 엠텍을 좀 진행을 했고요. 자, 매수가랑 매도가 정확히 보이죠? 50% 익절 진행을 하고 추후에 또 끌고 가보자. 그 다음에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히 체크를 해드린단 말이에요. 자, 벌써 제가 이거는 개인정보 때문에 공개를 여기는 안 했는데 모자이크 처리를 좀 했어요. 3,400분이 넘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요. 이게 급등 초입 검색기인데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미리 캐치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떠 있는 종목 보면요. 이게 잠깐 깨졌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삼영엠텍 제가 선정했던 종목이고요. 지금 주가가 28%를 갔을 때 매매를 했던 게 아니라 언제부터 매매를 합니까? 저희가 14,000원대 매매를 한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가 떠 있는 걸 확인하면요, 8시 40분에 문자를 받고 화살표가 떠 있으면 뭐예요? 매수예요, 매수. 자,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제가 중간중간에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50% 익절을 진행하고 그 추후의 물량까지 정확하게 또 우리 주주님들한테 관리를 해드리면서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장전 문자 좀 참여가 필요하다, 나는 매일매일 좀 수익을 보셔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자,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장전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고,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랑요, 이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여러분들 다운받으실 수 있게 PPT 파일 다 올려놨어요. 수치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꼭 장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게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놓치시면 정말 후회 많이 하실 겁니다. 지난주 기관이 매집한 섹터에서 이번 주에 또 첫 상승이 나왔고요. 지금 이 중에 자금이 들어온 탑3 제가 또 직접 정리를 했습니다. 237% 상승이 또 가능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면서 이 비밀 종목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개인은 매도했고 외국인은 같은 섹터에 또 집중하고 사고 있습니다. 특히 방산과 AI 로봇 관련해서 이 공매도가 감소했고요. 기관과 그 다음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산과 로봇 섹터에 또 집중적으로 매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가 축소되면 저점 매집이고, 자, 저점 매집이 됐다는 거는 거래량을 다시 확대하면서 이 초입 시그널이죠. 그러니까 대상승 이 나오기 직전에 이 초입 시그널을 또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세력의 이 세 가지 매집 패턴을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자, 첫째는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상태에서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매도가 감소하면서 저가 매집을 지속적으로 이끌어간다는 거죠. 자, 셋째는요, 기관의 보유 비중이요, 3주 연속 상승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아 떨어지면 통계적으로요, 3주 내 연평균 25% 이상에 대한 상승의 가능성을 가져다 줬고, 자, 이번 주 데이터상에 들어와 있는 명확한 종목 3개 또다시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번 주 포착된 종목들이죠. 저랑 같이 여러분들과 매매를 해서 끌고 왔었는데, 지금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요, 공매도 추이가 마이너스 58% 이상 감소를 했고, 기관의 보유 증가세 5주 이상 증가를 하면서 137%에 대한 성과를 가지고 왔고요.
자, 휴림 로봇도 외인이 또 급하게 들어오게 되면서 지금 최근에 3개월 수급 대비해서 124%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 이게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핵심입니다. 이 세력의 세 가지 진입 관점에 대해서 보았고요. 물론 제가 지금 영상상에서는 시간 때문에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따 개인 번호 한번 알려드릴 거니까 리포트라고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미공개 종목 바로 또 공개를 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미 여러분들 3,000명이 넘게 가져가셨고요. 만족도도 좋게 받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뭐 단타 치거나 뭐 스윙하거나 단기 스윙하시거나 그러지 마시고 200% 이상 상승하는 종목 꾸준히 모아가시라는 거예요. 이게 단돈 100만 원만 넣어놓더라도요, 여러분들 200%잖아. 그럼 얼마예요? 2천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원까지 가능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이번 주에 돈이 또 어디로 몰리는가 감이 분명히 오셨을 거예요. 그 데이터 그대로 제가 다 리포트에 담아놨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자, 010-2522-3008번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리포트 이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오늘 자정까지만 보내드릴 거고요. 내일 장 시작 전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달에는 11월 달 기간 매집주 리스트 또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리포트만큼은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